지키기 위해서 그래도 최소한 주민들의 의견을 물어보고 반영을 하겠다라는 그 후보를 지금 지지운동을 하는 차원에서 단식 농성을 도시장 후보 캠프 앞에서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음. 벌써 했네요. 캠프 앞에서 하는 거예요?
예, 캠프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어머나. 그럼 두 분이 각각 한 분씩 이렇게. 세상에. 그럼 후보님 같은 경우에 어떠세요? 사실 저희가 이게 천안 시장이 없어서 아마 이슈가 이렇게까지 했겠죠. 네, 빈자리가 너무 큰데, 후보님도 이 문제에 이제 계속 관심을 보이셨으니까 이 문제 좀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보세요?
예. 천안시가 그 슬로건이 있습니다. 시민중심 천안 행복이라고 이렇게 지금 해놨지만 구본영 시장이 당선무효형 되기 일주일 전에 일봉산에 대해서 밀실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분개해 있고요. 분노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투표를 하자. 그리고 정보 공개를 해라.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요청을 했지만 천안시는 철저하게 시민의 의견을 묵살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안시는 민주주의가 사망을 했다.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저의 경우는 일봉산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것은 6월 30일이 되면 도시공원 일몰제가 종료가 되는데, 도시공원 일몰제라는 것은 20년 동안 지자체에 기간을 준 겁니다. 우리가 도시공원을 이용을 했지만 그 주민들로부터 일방적으로 그거를 강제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20년 동안 시에서 어떻게 그 보상을 또 지주들에게도 보상을 하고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찾아주라고 20년 동안을 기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천안시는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양당에서 시장을 지금 번갈아 가면서 했지만 그에 대한 준비는 하나도 안 돼 있었고 시민들을 위해서 아무런 행정이 지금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시민이 주인 대접받는 그런 세상은 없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면 도시공원 일몰제 종료로 인한 특별법을 제정을 해서 난개발을 못하게 분명히 막겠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그대로 도시공원 자연 그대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반드시 만들겠고요. 그로 인한 지주들에 대한 반발은 특별법을 제정을 함과 동시에 지주들에 대해서는 450억 정도 크지도 않은 돈이지만 그것은 지방채를 발행을 하든지 또 우리가 지금 천안에서 유명무실한 땅이 많이 있습니다. 780억 들여서 야구장을 지어놨지만 이용 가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땅을 매각을 해서라도 충분히 재원을 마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일봉산 도시공원 일몰제 종료로 인한 일봉산은 충분히 우리 천안시의 재원이 충분히 마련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